오늘 이제 어디 갈 거냐면 보험결의를 했기 때문에. 예.
<laughs> 아, 이게 좀 심각해 보이던데.
뭐가 심각해요?
아, 왜냐 이번에는
아니 이제는 나와야죠. 이제 한 달이 넘었어. 이거 일반인이에요 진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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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이건 빼내야죠. 이거는 사는 중인가 이렇게 됐는데 열어준 게 아니거든요.
윤종아, 살아있나 보러 왔어. 열어봐. 다시 눌러볼까?
어.
종아, 열어줘. 대화, 대화부터 해보자. 차근차근 시작해보자 우리.
집에 없다고? 아닌데.
안 받아, 안 받아.
아, 상호가 안다고? 아, 전화해볼게.
라이트.
아, 전화해볼게. 야, 상호야, 너 윤종이 집 비밀번호 알아?
여보세요? 어떻게 알아? 어? 아, 잠깐만. 어, 들었던 것 같은데?
맞지? 정윤종 톡방에 그 비밀하고 번호를 쳐봐. 번호.
아니, 범죄 아니야, 형?
왜 범죄야 그게?
아니, 씨발, 이게 범죄지요. 이 남의 집 비밀번호를.
그게 왜 범, 그게 왜 범죄야?
뭐야? 예?
범죄 아니야.
없어, 형.
없어?
없어.
아, 아, 오케이, 알았어.
아, 누구한테?
비밀번호 왔어.
선재?
어.
가볼까?
어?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없는데? 집에 없네.
뭐야?
까꿍? 없네? 없어.
뭐야? 일단 불 좀 켜봐.
윤종이니?
얘 어디 갔어?
뭐야? 진짜 사라졌다. 좆됐다. 진짜 사라졌어. 아, 윤종이 그래도 윤종이 치치는 맡아서 다행이다. 여전하네 이 스멜은.
밥 해놓고 기자, 기다리자고요? 그러면 정윤종 올 때까지 노방종이야? 향이 누나 불러서 부탁하자.
어, 향이 어,
야, 컨텐츠 나왔다. 잠시만.
아, 그래. 나는 괜찮다.
어, 열로 온나, 열로. 주소 찍어줄 테니까 열로 온나.
미친 또라이야.
열로 온나. 그 아줌마도 데리고 와.
맞나? 어. 아줌마, 내는 내 별개로 다 다른 데 있다.
아, 그래? 빨리 여기 밥 해주러 와야 돼. 우렁각시 마냥.
음.
아, 나 지금 운동 가고 있는데 그럼 가, 꼬마기 집에 데려다 놓고 다시 갈게.
<laughs> 어, 주소 찍어줄 테니까 와.
바로 와.
바로 와.
어, 바로 와. 왔다. 그래도 쉬는데 배지밀은
어? 아, 잠깐만. 이 새끼 이거를 샀다고? 아니, 아니 이건 뭐야?
어? 이마트에서 산 건데 심지어?
그러니까 얘 왜 있어? 어, 이거 누가 장 봐준 것 같아.
어? 야, 계란이 있는데? 혼자 사는 사람은 계란을 절대 사지 않아. 이런 거.
부모님이 해주셨을 수 있지라고 하는데.
아, 절대 아니야 그건.
음. 아니 형, 말이 안 되는 게 두부가 있단께. 아니 <laughs> 두부가 있다니까. 이거 요리를 했네. 이거 뭐야, 설마. 아니지? 아! <laughs> 지랄?
목 아플 때 일에 일포 물 없이 먹으라고 써줬잖아. 포스트잇으로.
와!
어, 좆됐다. 형. 어? 어? 형 어떡해? 나도 몰라 이거. 아, 약사님이 써줬다잖아. 아이씨.
근데 포스트잇으로 써주나? 약사님 보통 귀찮아서 까. 그래, 귀찮은지 허물만 벗었잖아.
와.
지려?
베이직하우스 존나 일주일 입었나봐. 와, 이게 존나 슬픈데?
왜?
딱 하나밖에 없는데?
어, 어, 그러네.
아, 그리고 이런 말 해도 되나?
음.
아, 너무 신내가 너무 많이 나.
아, 그러니까 집에, 아, 환기를 시켜줘야 될 것 같아.
아, 집에 신내가 너무 많이 나.
아, 이렇게 캐캐 아니야, 집이? 없어, 없어.
여친 없어.
여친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씨발.
내가 왜 넣어?
이거 찍어도 되나?
어, 이건 찍을 것도 될 듯?
<laughs> 아니, 존나 웃겨.
뭐야? 뭐야?
아니, 도둑놈 아니냐고.
아, 씨발. 열 시 십이 분 다 걸렸다, 씨발. 이거 보면 이 집에 누가 왔는지를 볼 수 있네.
아, 우리 도원결이라니까.
배달 기록밖에 없다, 배달.
아씨.
다 배달이야.
다 배달이네? 아이, 아, 존나 불쌍해.
그러니까 사람이 다 그 오토바이 헬멧 쓰고 계셔.
어, 어떡해. 아니, 아니, 사람이 한 명도 안 왔어. 아, 연기가 아니라 진짜로요.
단 한 명이 안 왔어. 배달 근데 매일매일 시켰네.
어, 여기는 돼 있는 것 같은데?
어?
로그인?
맞아?
어, 해봐.
이거 이거 돌려줘.
어, 왔다. 어! 정윤종 바뀌래. 어, 내가 어디면 나 바뀐대. 우리는 너희 집. <laughs>
아, 빨, 따뜻한 밥 차려놨어. 이래. <laughs>
윤정이 전화 왔어.
알았어?
아, 형 우리 집 와 있어?
야, 너 어디야?
나 피씨방.
왜 피씨방이야?
컴퓨터 있는데 피씨방 왜 가?
아, 친구랑 있지.
진짜?
어.
피씨방을 간다고?
근데 왜 전화를 안 받아? 저 걱정되게.
아, 충전 중이었지.
그래? 아, 걱정했잖아.
어.
빨리 그 밥 먹으러 와.
진짜 미친 새끼인 줄 알겠다.
아, 근데 피씨방이 말이 안 되는데. 잠시만, 전화 왔어. 어.
형 어떻게 들어왔어, 우리 집?
너 알지? 너가 비밀번호, 비밀번호 카톡으로 보냈잖아.
아니, 어디 갔는데? 너 언제?
그 있던데? 내가?
문 땄어 우리가. 나중에 봉준이가 청구한대.
개소리 좀 하지 마.
어, 일단 오케이, 알겠어.
어. 진짜 피씨방인가 봐.
좆됐다. 근데 화났대.
아, 뭘 하나, 씨. 하나 게 얘가 어떻게 하나?
난 몰라, 난 몰라.
화났다고?
어, 좀 화난 것 같아. 내가 말했잖아, 지금 방송인과 그 일반인의 사이라고. 지금 넌 건드리면 안 되는 그걸 꺼내버린 것이요. 놈이 너한테 갔다고 지금. 엄청 엄청난 것을 건드린 것이요.
어.
어, 나 좀 피곤해서 안 갈게.
왜? 아니야.
아, 좀,
따뜻한 집밥 먹으면 다 풀려. 빨리 와. 아, 화 안 났어.
아, 알았어.
우리, 우리 도원결이야. 아이씨, 장난치나. 우리의 사이를 뭘로 알고, 씨.
아, 뭐, 뭔 눈치 그거라고 있어, 저 양반은.
그래, 우리 도원결이야. 좀 빡쳤나, 근데?
근데 목소리가 좀 나, 살짝
아, 근데 얘 나한테는 좀 약간 그래도 형한테는 따뜻하잖아. 형이 좀 전화 한번 해봐.
평소엔 그러거든? 지금
어.
나는 씨발 다 왔단 말이야.
아, 빨리 와.
그냥 와.
알았어. 아이, 도원결이라니까 빨리 와.
그냥 저 두 명한테 덮어 씌우자. 우리라도 사는 게 맞지, 봉아. 화났어도.
전화해봐. 형은 또 그래도 윤종이가 또 형한테는 엄청 살갑잖아.
아, 지금 내가 말했잖아. 방송인과 일반인은 중간에 있다니.
아, 그니까 형이 전화해봐라고.
무섭다니까.
그니까. 아이씨.
무서운데. 나도 윤종이는 무서워. 안 봤잖아, 씨발. 진짜 화났다, 씨.
어, 형.
윤종아, 따뜻한 밥 먹었어?
어? 아니, 나 밖에 있어. 먹었지.
언제, 언제 들어와? 기다리고 있어.
어? 아, 기다리지 마.
알았어, 그러면 윤종아, 따뜻한 밥 차려놓을게.
어,
빨리 와.
어, 그래, 알겠어.
응.
어? 뭐지?
화났다, 씨. 너 때문이다. 진짜 화났어. 윤종이가 나한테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아, 형 왜 갔어? 이렇게 장난치는데 원래 말투가.
그니까.
찐인데?
근데 화날 만한 건가? 나 이해를 못하겠어. 아, 걔가 우리한테 더한 걸 생각하면 내가 화난 거, 우린 도원결인데?
근데 나는 집에 왔다? 식탁보에 따뜻한 음식 차려 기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지 않아?
그래도 좀 쫄리니까 따스하게 카톡 한 통 남겨놓을까?
어, 이렇게 따뜻한 밥이 기다리고 있어.
어.
<laughs>
아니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순두부 먹을 거, 김치찌개 먹을 거 이렇게.
어, 그것도 좋아.
괜찮아? 어, 선재 왔다고? 선재야, 너한테는 아무 피해 없어. 걱정하지 마.
음, 선재.
끝까지 책임진다, 선재야. 어.
음, 선재는 우리가 책임진다.
어. 어, 왔나? 아니, 누나.
어?
어? 어, 역시 누나
아니 근데
향이 이쁘다.
이쁘긴 해.
아니 근데 봉준아, 아니 앉아봐라.
어. 어. 와.
앉아봐봐.
뭔데?
윤종이한테 막 언제도 안 하고 이렇게 온 거가 그게 맞다고 생각하나?
어. 아, 진짜 이런 씹선비. 진짜.
아, 넌 안 되겠다. 넌 항아리 깨야겠다 그냥. 어?
그니까.
아니 그랬으면 윤종이가 화를 안 냈겠지.
뭘.
와, 안 냈어.
화 안 냈어.
목소리가 잠겼.
그래, 야 솔랭 솔랭 시작했다잖아.
아, 그게 어쩌라고. 그냥 하고 싶나 보지 그러면.
피씨방인데 그럼 당연히 솔랭하지. 피씨방인데.
그래. 이게 아니 근데 왜 서울 왔어 근데?
왜 또 시작했다. 유다 오빠 보러.
아니 유다 형이 창원을 가는 게 아니라 왜 누나가 와?
유다 오빠 창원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왜냐면 생활 패턴이 너무 달라서.
그 뭐야, 아 그 뭐야, 친구들한테 얼굴 보여주기 좀 그래서?
왜 뭐,
너 이 새끼 너무한다.
아니, 야, 너 오리 친구 본 적 있냐?
야,
없지?
진짜 없어?
<laughs> 자기소개 존나 안 해.
향아, 넌 이, 그 사귈 때 인스타그램에 유다영 사진 올렸어?
응. 존나 올렸지.
아 진짜?
안 올렸잖아. 구라치지 마. 결혼하고 올렸잖아.
야! 뭐라는 거야? 사귈 때부터 같이 살 때부터 계속 올렸는데.
이게 뭐 올리고 안 올리고 뭐가 중요해 그게 진짜.
에?
중요하지. 그것 때문에 싸웠는데. <laughs>
아니 요즘에 그 저기 그 뭐야 그거 안 아니 그게 아니라 비키니 찍었냐고.
잘하고 있어. 어. 아, 곧 찍어.
그래, 빨리 좀 찍어줘. 우리 기다리고 있어.
그래 우리 볼 게 없잖아.
아, 곧 찍어. 기다려봐.
그래. <laughs> 빨리 좀 올려.
그래 아니 그래 일 그만하고 좀 놀러 좀 가 좀 제발.
놀러 좀 가. 그만 좀 일하고.
누나 요즘 수영장 다니던데 왜 다니는 거야?
수영장을 다닌다고? 비키니 사진 한 번을 봤겠지?
어 그니까.
아, 그것만 봤네.
어.
병신 새끼. 와, 그랬노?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봉준아.
향이가 이제 주전공이 뭐지? 푸드, 푸드 쪽.
아 근데 이 누나 요리 다 잘해.
근데 왜 따로 사냐고.
나
같이 살라고.
알겠어. 서울 올라올게.
아,
알아서 하겠지. 원래 주말 부부가 더 애틋해.
그 말도 안 해봤잖아, 이씨. 해봤어? <laughs>
주말 부부가 더 애틋한 거 아니야?
우리 주말 안 봐.
향,
주말도 잘 안 봐?
월, 월말 부부야.
월말 부부야.
월말 월말 결산이야?
월말 결산 마냥 월, 월에 한 번 만나.
그래서 아니 오늘 내가 무슨 말 들었는 줄 알아? 오빠한테?
뭐.
형아, 이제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오지 말고 두 달에 한 번씩 올라와.
응. 어, 왜 그래? 진짜 안 되지.
오?
이거 누가 들으면 씨발 뭐 진짜 싸운 줄 알겠다. 별건 줄 알겠다.
아이 그런
아, 근데 그거보다 타격이 지금 더 심해. 왜?
왜?
거의 월말 결산 하듯 보잖아. <laughs> 아, 진짜.
엑셀 하냐고. 엑셀
그래.
야, 니 엑셀 안 하나?
하냐고.
나 한번 해보고 싶다.
아, 나 누나한테 누가 싸 누나 진짜 아줌마인데 누가 쏘냐고.
그래, 너 아줌마잖아. 어, 과거의 영광 그때 역캠 일 등 향행 시절인 줄 아나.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 가보고 싶다고.
아니 근데 역캠 일 등 향이 시절 때도 사람들 별로 안 좋아했어.
음. 아, 맞아. 춤은 잘 못 췄어, 향이.
춤도 못 추고 사투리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인정.
아니 그래서 미션이 그게 있었단 게 삼십 분 동안 그냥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기.
뭐.
그래야지 이쁘니까. 어? 말하면 깨잖아. 말하면.
와, 그랬노?
향이 딱 그 감전동 봉주이 집에서 한복 딱 빼입고 전부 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 안 되네. 그래서 그때 얼마나 참하다고 난리가 났는데 옆 태경이 하는 말, 와 대박이다, 와 진짜 한번 말 한번 걸어봐야겠다 딱 하는 순간 안녕하세요 막 이제 하는 순간 바로 바로 손절, 바로 태경이 형 정뚝떨, 바로 보성이 어우 쉣 바로.
음. 그래. 음.
사투리를 쓰지 말라고?
아니 사투리를 쓰더라도 악센트가 너무 세.
너무 악센트가 세.
누나 안녕하세요도 그냥 안녕하세요 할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 밥 먹었어요.
아니 근데
내, 남, 내 남편은 두 여자예요.
야무치다.
야, 아니, 어 그래도 예비 아줌마가 그래도
야무치 야무치치.
어, 다르네.
야무지긴 해 진짜로.
뭐 하세요, 여러분?
어. 정윤종의 집밥 뭐, 뭐 했는데 보자.
음.
어, 너네가 순두부찌개랑
응.
아, 윤종이가 좋아하는 순두부, 윤종이가 환장하는.
야, 정윤종 순두부찌개 진짜 좋아해. 어. 미...
니네가 오라 그래가지고
음.
음.
하는 거잖아.
또 뭐, 또 뭐 있어?
알았어, 빨리. 음.
그거랑 제육볶음이랑
윤종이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잖아 윤종이.
이야, 정윤종이 좋아하는 제육볶음 지렸어.
또 또 또 또.
또 어.
그리고 집에서 가져온 진미채랑.
와, 정윤종이 좋아하는 진미채.
아, 윤종이 또 밑반찬 챙겨 먹어야지.
야, 지렸다.
봉아 큰일 났다.
왜?
창원 아줌마 일 안 한다.
미쳤네 또.
시작하자. 아, 우리도 도와줄게.
그래 일어나.
아니다, 아, 너가 앉아있어라.
아, 우리
우리
아,
도와준다고.
도와준다니까.
걸그친다. 앉아있어라.
알았어.
아, 우리가 참을게.
근데 내가 진짜 오늘 만나면서 느낀 건데 여자 킹기훈 같지 않아?
음.
근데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거 물어.
<laughs> 못 알아듣겠지 않아?
걸그친다가 뭐야? 걸그친다가 뭐야?
긁으친다고.
긁으친다고?
어.
긁으친다가 뭐야?
방해된다고.
아,
와, 바로 들어가는 거 봐. 진짜 미쳤다니까. 내가 봤을 때 정윤종 피씨방에서 울고 있을걸?
인정. 지금 벌써부터 눈물 고인다.
와.
윤종아 기다려.
와. 아니, 왜냐면 여러분들 오늘 향이 누나가 여기 집 땄거든요.
그러니까
음.
맞아. 너 잘하더라 근데.
아이가 집밥 챙겨준다고.
그니까.
어떻게 한 거야?
어.
혹시 그뭐 도어락 고장난 거 있으면 부르세요.
향이 누나가 집 땄어요, 여러분들.
당근 갖고 있어? 우리 당근 안 먹는데?
아, 야, 제육에 당근이 빠지면 제육이가 지육이지.
아, 진짜.
그냥 요리만 하면 안 돼?
내가 글 쳤나? 향아 방금? 그 뭐였지? 글카 뭐 뭐였지? 그, 어 그를 쳤나?
긁으쳐. 긁으쳤나가 뭐야?
글, 그, 치, 냐고.
누나한테 전화해봐.
긁으치냐고?
누나, 누나한테 전화해봐.
긁으치냐고? 아, 근데 채희 누나랑 향이 본업하니까 더, 더 이뻐 보여.
인정.
어. 향이야 내일은 우리 집도 와주면 안 돼? 이런 말 하면 너무 꼴보기 싫으려나?
왜?
속도가 좀 느리다. 우리 백형 보면 착착착착 오 분 만에 딱딱딱 되던데.
용형 아니야?
아, 아이, 종원이 형.
아, <laughs> 아니 백종원 형이랑 비교를 한다고?
<laughs> 아니.
아니
아, 긁어친다, 너가 좀. 아, 좀 앉아있어라.
아니 우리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는 거야.
그래. 향아 그럼 이건 뭐야? 짜증난다 이건 뭐야?
짜증난다, 짜증난다.
짱돌 돈다 이런 거 없어? 짱돌 돈다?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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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긁으친다 있길래.
짱돌 돈다야.
뭐 뭐 뭐 쭈꾸미 흐느적거리는데?
뭐지 저건?
<laughs>
오빠 이거 좀 떼줘. 이거 껍질.
와, 근데 진짜 향이 누나 오빠들은 하나같이 다 못생겼네. 오메킴, 기뉴다 진짜 하나같이 다 못생겼네 진짜로. 와, 진짜 불쌍하다. 와, 어떻게 저런다 진짜.
향이 누나 오빠들은 왜 저래 진짜. 아 윤종이가 진짜 좋아하겠네. 빨리 먹자 윤종이 오기 전에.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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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종이 오고 먹어야지. 오늘 방송은 남의 집 문 따고 들어와서 아줌마들 요리시키고 본인들 배 채우기 방송인가요? 와 나 진짜 이건 아니지.
어, 말 너무한다 저분은.
우리 배를 왜 채워? 윤종이 무람각시라니까.
윤종이 때문에 만들었는데 이제 누나 누나가 손이 커서 향이랑 그래서 많이 만든 거예요 음식을.
아니 이거 아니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딱 닫아 놓는다?
카레까지?
윤종이 울어.
아, 그치. 누나 윤종이 일단 햇반 한 세 개, 네 개 돌릴까?
아 뭐해 진짜.
왜?
윤종이 오면 같이 먹던가 해야지.
안 오는데.
그러면 기다려야지.
윤종이가 마음이 편하겠냐고. 우리가 기다리면 억지로 와야 될 것 같잖아.
진미채 많이 먹을 것 같아, 돌가라.
진미채 윤종이 많이 먹어. 일단 자리 잡자.
그럴까?
어.
아, 그래도 느낌, 느낌 앵글을 봐야 되니까.
어, 그치. 누나,
어?
음.
근데 이거 이게 다야? 덜 덜었어?
뭘 달아?
이게 싹 다야?
어.
싹 음식 다야?
진짜?
어.
이거밖에 없어?
아 그러면 안 되네.
어. 그럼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
아 그럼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 안 된다니까.
그럼 우리 뭐 먹어? <laughs> 우리 뭐 먹어? 우리도 배고파.
좀 덜어놔?
어? 아 그래도 윤종이 건 어, 덜어놔야지.
어. 오.
오.
언니야, 우린 야자 이거 먹자.
어?
안 돼. 윤종이 거야.
아, 누구 이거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거 먹어.
아니 왜 우리가 만들었잖아.
안 돼. 우리 이거라도 없으면 윤종이한테 죽어.
안 돼, 안 돼. 만들어도 안 돼. 어.
이거 먹자.
안 돼.
안 돼.
이거 정윤종 주면 되잖아.
안 된다니까.
너, 아니 금마가 늦게 하잖아. 왜냐면 우리는 밥을 차려준다고 했잖아.
우리 미안한데 여기 무단 침입한 거야.
제 집주인 없는 집에 와서 <laughs> 윤종이 입장에선 미친년 놈들이야.
그래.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누나
순두부찌개가 맛이 좀 다를 거야.
괜찮아 누나. 어차피 우린 이건 맛 못 봤어. 상관없어.
맛있어? 별로야?
개짜.
아니 나 진짜 꺼려서 그렇다.
이거 다시 끓였다니까, 물 넣고.
와,
나나 이 무라 다. 이거 여기 남기기만 남겨봐라.
물을 좀 부어야 될 것 같은데 맞지?
살짝은 해야 될 것 같아.
왜냐 밑에서 끓였던 거를 그거
음.
음, 아 녹리.
해가지고 또 양념이.
뜨거운 물을 부어야겠네. 음.
대신 진미채가 맛있어.
음, 나도 뜨거운 물을 해야 돼.
맛있지?
음.
맛있어?
음, 계란이 맛있다.
음.
계란.
음.
이거 계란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맛있다고.
먹어봐.
아니 봐라.
아니, 땀나.
진짜?
아!
뭐야?
와, 뭐야?
왜, 누가?
아이고 공공년생 땡땡땡 형님.
아, 감사합니다.
뭐요, 나는 향이라고 해.
아 이제 안 쏜다 공공년.
아, 좋겠다.
아 아무지시네.
공공 년생이면 몇 살이야?
스물네 살.
와.
스물다섯 살.
진짜 의학의 친구래 나이가.
음.
아, 진짜?
어, 의학이가 순자씨가.
음.
아네.
음.
뭐라고?
얼라네, 얼라네.
아내다고? 뭐라, 아 뭐라는 거야?
해줬더만 그거 먹었어 형님들. 어 갔다 와가지고 그때 화났냐고? 아니 그때 화났냐기보다는 그냥 좀 당황을 했어요 여러분들. 내가 이제 다시 보기를 봤어요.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뭐 한 시간을 차에서 기다렸더만 보니까 와 이건 진짜 미친 방송 재능이다. 이거 웬만한 비제이는 여러분들 거기서 그냥 다 가 형님들. 어. 와 근데 진짜 이악 물고 거기서 기다려가지고 뭐 뭐 다 돌려가지고 뭐 그거 하더만 그냥 좀 대단하다 그 생각을 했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했어. 아, 자, 이 사람은 그래 방 성공해라. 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생각을 했어 여러분들.